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네. <laughs> 자, 신나 재밌어 의 공피하기 game. 후. 오, 이게 뭐야? 뭐가 막 움직여. 네, 이 게임은 자, 우선 조이스틱으로도 게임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버튼을 눌러 보시면 슉 터치로, 네, 터치한 곳으로 움직이는 패턴으로, 패턴? 인터페이스? 네, 이런 방식으로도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두 손가락으로 누르게 되면은 아까 옆에 보셨던 이 버튼, 슝 버튼을 사용할 수 있어요. 두 손으로 누르면, 두 손가락으로 터치하시면. 오케이, 고! 난 조이스틱 스타트. 아, 좀 끊기나? 촬영을 하니까. 아이고. 네, 이런 식으로 공을 피하면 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다시! 공은 총 7가지가 나오고요. 뭐 딱히 어떤 기준이 있어서 공을 뭐 선택한 건 아니고 이제 크기별로 공을 7가지 준비해 봤습니다. 5초마다 공들이 나오고요. 속도는 임의로 설정되어서 튀어나옵니다. 이렇게 피하시면 돼요. 만약에 못 피하겠다, 그럼 슝 버튼을 누르면 속도도 빨라지고 공도 쳐내는, 네, 위급 상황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오씨, <laughs> 어씨가 자동으로 나오네.
이렇게. 처음에 좀 시시할지도 모르는데 중간에 가면은 이 정도면 좀 어려워져요. 오, 9등! 9등을 했으니까 기록을 남겨야겠죠. 기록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신나 재밌어? 즐거워. <laughs> 그리고 자신을 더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림으로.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야. <laughs> 스마일. 아직은 그냥 검은색만 이렇게 있는데 나중에는 좀 도구를 더 추가해서 더 자신이 그리고 싶은 걸 그릴 수 있도록. 네, 지금 손가락으로 그리고 있는 거예요? 이게 누구야? 이게 난가? <laughs> 난가? 이건 뭐지? 누구지? <laughs> 똘추같이 생겼는데? 그리고 위에 이 공 옆에 숫자들은 아직 게임을 다 만든 게 아니라서 아직 확실하게 정하진 않았는데 공을 이제 튀겨내시면은 이 점수가 쌓여요. 그리고 그 점수로 나중에 뭔가를 할 수 있겠죠. 네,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뭐 캐릭터를 더 고를 수 있다든지 그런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기록. 아, 이거 한글로 돼 있네. 이거 영어로 좀 바꿔야겠네. 왜냐면은 제가 전 세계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영어로 할 생각입니다. 영어는 못하지만 아래를 보시면 이제 어떤 사람들이 기록을 남겼는지 볼 수 있고, 어떤 뭐 컴퓨터에서 했는지, mobile 기기에서 했는지, 그리고 어떤 브라우저에서 했는지까지 기록이 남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카톡으로도 쉐어를 하실 수 있어요. 어쨌든 기록. 오케이?
<laughs> 네, 다시 로딩을 하고 한 판 더? 자, 이번에는 잘해보겠어. 고! 저 파란색 공이 뭘까요? 아시려나? 짐볼이에요. 이제 헬스장 가면 볼 수 있는 거. 네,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쉐어! 이렇게 친구들한테 보내주세요. 많이 많이. 이게 다 뭐야? 이렇게 많아. 아, 그리고 여기 세트 조이스틱을 누르시면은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조이스틱을 위치시킬 수 있어요. 놓고 버튼도 원하는 위치에 놔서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. 이게 mobile 게임이라서, 아니 mobile 게임이라서라기보다는 webgame이라서 이 mobile 핸드폰 쪽에서 핸드폰마다 다르고 그 웹 브라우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꼭 필요하겠다고 싶더라고요. 아이고, 네. 아무튼 이렇게 위치를 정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, 여기 랭킹을 누르시면 방금 전에 봤던 것들. 오케이, 다시 한번. 아니야, 오늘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